개구리 반찬 잇잇.
개구리 반찬 잇잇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특별한 음식을 대신 먹어보고 리뷰하는 블라인드 먹방 불먹!
불먹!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네 여러분, 오늘은 또 어떤 음식인지 너무 궁금한데요. 제가 먼저 오픈을 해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짜잔.
짜잔.
맛있는 냄새 나는데?
나 냄새 안 나지?
나네. 수육 냄새 나네. 보쌈 냄새 나는데?
가까이서 또 보여드려야겠죠?
아, 나는 건조된 것보단 나아. 맛있겠지?
소리가 막 착착한 게 고기 같아.
어, 맞아.
와, 김이 모락모락 나고 있어요. 요렇게 생긴 요거 우리 규부터 스타트 한번 끊어보도록 할게요.
끼워밥부터 주세요. 긴장하라.
어?
맛있어요?
어? 진짜? 아,
와, 대박. 이런 게 나와야지.
진짜로? 지금 두 분 다 괜찮으시죠?
정말 탱글이.
근데
아니 여기 조금 다른 부위가 있어가지고 요것도 오케이, 들어갑니다.
그거 주시면 안 돼요? 그러네. 이게 두 개 같이 먹어야 돼.
아, 그래요?
뭐야?
너무 살만 있었어.
지금 두 부위 같이 먹으니까 더 맛있어요?
네.
응.
오케이. 맛은 어떤지 궁금하니까 저희 자세하게 한번 얘기 들어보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 이렇게 시식을 해봤는데 진이 어땠어요? 맛이?
완전 맛있어요. 비유를 하자면은 보쌈, 수육, 삶은 돼지고기를 먹는 것 같은데 저는 이거 말고 다른 걸 비교할 게 없는데요. 저는 그냥 돼지고기 같았어요.
아, 진짜?
그냥.
오묘하게 막 그 닭똥집 같은 것도 살짝 나긴 했고, 근데 그렇게 막 거부감이 있는 맛도 아니었어요.
아,
근데 거기서 비계가 들어오니까 아, 이 조합이 그냥 살아나.
<laughs> 조화롭다.
네, 뭐 쌈장이든 <laughs> 새우젓이든 기름장이든 되게 그것만 먹으면 완벽할 것 같은 느낌?
진짜?
쌈이 진짜 수육인데?
그지? <laughs>
이게 딱 표현하는 게 두 분 다 똑같은 게 돼지고기 수육 같다고 말씀하시거든요.
응. 맞아, 맞아. 맛있어요.
그러면은 오픈을 해볼까요?
비주얼이 수육이 아니면 어떡하지?
<laughs> 무서워 벌써.
<laughs> 네.
오픈해볼게요, 여러분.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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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자, 공개!
뭐야, 이거 허파 아니야? 허파?
아니, 제가 이거 반 자른 거예요, 여러분. 원래는 요런, 뭐야? <laughs>
뭐야?
아, 잠깐만.
퍼즐 못하죠? 아, 약간 요런 느낌인가?
내가 생각한 비주얼이 너무.
아무튼
아니,
아.
동그란 모양이었어요.
근데 둘 다 생각한 비주얼이 아니니까 열자마 둘이
<laughs> 뭐야. 단면만 봤을 때는 우리 그 분식집 가면 있는 허파, 간, 막 그런 느낌인데?
응. 간?
어.
맛이랑 생긴 게 너무 다른데?
고기가 아닌 것 같아.
그래?
네.
처음에 살 주신 부분이 이거 검은 부분이죠?
네, 지금 자르고 있는 이 부분을 드린 거예요. 근데 저 궁금해가지고 저도 먹어봐야겠어요. 저는 간을 또 좋아해서.
혹시 그러면 뭐 소금장 아무거나 해주시면 안 되나요?
오.
네, 여러분 이렇게 소금 준비해 주셔가지고 찍어 먹어봐요.
원래 고기는 소금 아닙니까? 아,
<laughs> 뭔지 말하기 전에 지금 빨리빨리 먹는 거야?
네. <laughs> 아, 간이 딱 맞네.
찍으니까 훨씬 맛있죠? 맛있지 않아요?
<laughs> 맛있는데?
맛있어요.
맞죠?
근데 아까 합체했을 때 좀 생긴 게 좀 심장, 네, 하트.
하트.
약간 식감 봤을 때는 돼지 하트.
하트.
근데 돼지심장 먹었잖아.
돼지 염통구이?
우리 했잖아.
소 심장?
소인가 봐. 근데 소 염통은 너무 흔하지 않나요?
카우 하트?
근데 막 그래 진짜 심장은 대부분 맛있으니까 막 기린 심장 이런 걸 수도 있어.
아! 기린이요?
코끼리 심장.
구할 수나 있습니까, 여러분?
<laughs>
아니, 좀만 더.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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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깜짝이야.
아, 공포 영화야, 뭐야!
와.
아! 아니, 말을 하고 들어오셔야죠.
깜빡이 좀 켜고 들어와라.
여러분, 생이에요, 생.
뭐야?
이게 갑자기 튀어나왔네.
언니, 여기 한번 들어보면 안 돼요? 뭐야?
아! 완전 피 그대로. 진짜 그냥 생 모습 그대로거든요. 일단 여러분 맛은 있으니까 저희가 재료가 뭔지 듣기 전에 좀 더 먹어볼게요.
피가 진짜 깜짝 놀랐어. 뭔지 알기 전에 한번 먹어봐야겠다. 아! 아!
와우.
뜯긴 거 봐봐.
근데 맛있는데?
맛있지?
자꾸 뜯으니까 더 맛있어요.
나 뭔지 알 것 같아.
아, 진짜로? 아유, 입이 작으시네. <laughs> 죄송해요.
쫄깃쫄깃하다, 엄청.
이 정도면은 뭔지 알아도 맛의 변화가 없을 것 같아. 그냥 이게 맛있는 부위구나라는 걸 새로 아는 느낌?
아, 진짜?
뭔지 알아도 더 먹을 듯. 뭐 이상 아니야? 말해주시면 안 돼요?
오늘의 재료는 뭔가요?
아, 오늘의 재료는 예상하셨다시피 심장이에요.
소 맞! 돼지 맞죠?
돼지심장 먹었잖아. 정신 차리고 하자. <laughs> 일하자.
오늘 그러면 소심장?
<laughs> 여기 좀 혼란스러움.
그래서 오늘의 음식은 심장은 심장인데 육류는 아니에요.
소! 에? 에? 진짜요?
상어, 고래 이런 건가? 막 그럼 새 아니면은
체중이 이렇게 큰 게 어딨어?
타조?
네, 맞습니다.
<laughs> 오, 설마 했네.
타조심장입니다.
오,
대박. 아, 이렇게 커요? 타조가 얼마나 크지?
그지?
우리보다는 크죠?
얼마나 큰데?
사람이 타니까 보통 타조도.
아,
응, 맞아, 맞아, 맞아.
네.
맞네.
타고 다닐게.
와, 근데 사이즈 장난 아닌데?
와, 타조심장이 맛있구나.
요거 하나에 19,000원에 구매를 하셨대요. 근데 이거 타조 심장을 요리하는 음식점이 있나요? 있나? 한국에?
몰라요.
오랜만에 나왔다.
어디서 구하셨는데요? 이거?
타조 농장이요.
아니, 뭐, 우리나라에 있어요?
예.
오, 있대!
와,
대박이다.
타조 농장이 있대요.
어디요?
몰라요.
아, 지역을 알고 <laughs> 공세오신 게 아니에요?
<laughs> 네이버에서 샀어요, 그냥.
대박이다.
쇼핑으로.
와.
네이버 페이짱. 네, 여러분 이렇게 오늘 저희가 타조 심장을 한번 먹어봤는데요. 오늘도 여러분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러면은 다음 이 시간엔 저희는 더 특별한 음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
안녕. 둘, 셋!
아! 아!